올해 소개팅하고 느낀점, 눈이 그리 안 높음에도 내 눈에 차는 여자는 없고 나는 점점 늙어간다. 그렇지 않아요. 너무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라. 생각하지 마라. 나는 그냥 일이다. 또 한 살 먹겠거니 체념하고 크게 외롭지로 쓸쓸함도 모르겠다 이젠. 결국에는 이제 청승 떨지 말고 바로 그냥 뭐다? 바로 그냥 그 사람 만나러 다녀라. 제가 이전에 영상에 뭘 올렸냐면 크리스마스 때 만날 사람 없으면 가족 여행이라도 가서 사진이라도 올려라 했어요. 그러면 그거 보고 이 사람들 가정적인 사람이네? 이러고 연락이 온다고요. 실제로 고백이 막 들어온다고요. 액티비티를 해야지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평가할 게 생긴다고요. 평가. 사람들은 평가하는 걸 좋아한다고요. 남 평가하는 걸. 자기가 평가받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가 평가받는 사람의 위치에 올라갈수록 힘이 생겨요. 연애 권력이 생긴다. 그러니까 연애 권력을 획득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액티비티를 해라. 이렇게 너무 부정적으로 가만히 있지 말고, 부정적인 거는 어쩔 수 없지만 부정적이더라도 움직이면서 막 부정적으로 행동하세요. 움직이면서 무빙을 막 하면서.